우리가 드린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두려운 마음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2026년도에는 저희들의 발의 등이 되시고 인생길의 빛이 되시는 주님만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2026년도에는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주님께로부터 더 많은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재 많은 여인과 같이 전적으로 주님의 응답하심을 믿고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많이 헌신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부모님을 섬기며 자녀들을 양육하며 한 가정을 이끌어 여기까지 이룰 수 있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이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을 저희들이 굳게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리라는 주님의 복과 은혜를 우리 모든 교우들이 풍성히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은교회가 올해도 소망을 살아계신 주님께 두는 교회가 되고자 표어를 삼았습니다. 저희들을 둘러싸고 있는 어둠의 세력이 아무리 강하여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저희들의 힘이 되시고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구원이 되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소망을 주님께 두는 자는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영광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소망을 살아계신 주님께 둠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주님의 은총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 전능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어진 삶의 터전에서 수고하여 얻은 물질이 있사와 한 부분을 주님께 떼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올 한 해에도 내 심은 대로 거두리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부지런히 땀을 흘리며 기쁨의 단을 거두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을 기억하고 내 인생을 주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을 끊임없이 찾아주셨듯이 우리 교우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찾아주시고 깊숙이 개입하여 주시고 속속들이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가정의 경제가 살아나고 직장과 기업이 성장을 하고 소득이 늘어나서 영육간의 강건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바칩니다. 헌금하는 손길을 붙들어 주셔서 그 모든 통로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